자, 십구 차시네요. 자, 오늘 수업은 이제 분배적 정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 분야는 수능에서 늘 출제가 되고요. 어, 상당히 어려운 문제로 이제 변별력을 요하는 문제로 출제됩니다. 이, 이 분야에서 추-, 맞으면 일 등급, 틀리면 이 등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내신 기말고사에서도 출제된다는 거, 변별력 있는 문제로 출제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오늘 수업에서 한 네 문제 이상 출제되리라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 수업을 통해서 공정한 분배를 이룰 수 있는 방안으로서 우대 정책과 이에 따른 역차별 문제를 분배정의 이론을 통해서 비판 또는 정당화할 수 있다. 그래서 분배정의 이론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자, 일단 사회정의가 뭐냐. 자, 사회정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제 사회윤리. 자, 개인윤리와 사회윤리를 비교하는 내용이 먼저 나옵니다. 개인윤리는 개인의 양심이나 도덕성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고요. 사회윤리는 어떤 사회 구조와 제도의 개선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이제 사회윤리죠. 그래서 어떤 문제를 이제 사회윤리 문제로 봤을 때는 그 문제가 발생한 원인은 바로 뭐다? 사회 구조나 제도가 문제가 있다. 개인윤리 입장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때는 원인은 역시 개인의 양심이나 도덕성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봅니다. 자, 사회윤리의 대표적인 학자 라인홀드 니부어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신학자가 쓴 책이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책입니다. 상당히 어려워요. 자, 이 책에는 개인의 도덕성보다 사회의 도덕성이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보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래프를 한번 보면 X축, Y축에 있다면 X축은 여기 개인이고, 어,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사회, 국가라고 합시다. 이쪽은 뭐 가족, 예. 어, Y축은 이쪽은, 어, 도덕성이 이제 낮은 거고, 어, 위에는 높다고 봅시다. 그러면, 어, 개인의 도덕성보다 사회 도덕성이, 즉 오른, 오른쪽으로 갈수록 도덕성이 현저하게 낮은 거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죠. 이렇게. 예. 이런 느낌의 관점을 가진 게 니부어의 사회윤리입니다. 도덕적 개인이라도 비도덕적인 사회에서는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기 쉽다. 정말 성인 군자라도 그 사회 구조 자체가 비도덕적이면 그 성인 군자도 어, 똑같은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 하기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집단 내 문제는, 음, 도덕적으로 합리적으로 조정과 설득이 쉽지만, 자, 가족 집단, 여러분 가족이나 이제 친인척 사회 혹은 그 마을, 작은 마을에서 벌어진 그런 문제는 이렇게 도덕적으로 서로 타협하면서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집단 간 문제는 윤리적이기보다 정치적이므로 쉽게 해결되기 어렵다.
예를 들어서 여성과 남성 간의 그런 갈등이라든가, 도시와 농촌 간의 그런 갈등이라든가, 흑인과 백인 간의 갈등, 이런 집단 간 문제는 상당히 정치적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윤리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 이 사회 구조나 이 제도 자체를 개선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 자체가 윤리적으로 변해야만 된다라는 게 이제 니부어의 사회윤리입니다. 자, 니부어는 사회 도덕성을 유지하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강제력에 의한 방법도 고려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통 우리 윤리하니까 윤리적으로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사회윤리에서는 좀 남다르게 봐요. 그래서 강제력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수능에서 많이 출제됩니다. 다음에 또 출제가 많이 되는 게, 그러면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이제 사회 구조의 도덕성을 이제 강조하죠. 그래서 개인의 도덕성은 중요하지 않다, 그게 아닙니다. 이것과 이게 동시에 같이 예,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니부어의 사회윤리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개인의 도덕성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한 것을 이제 체킹하는데 그건 오답입니다. 다음에 그러면 사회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사회 정의라는 것은 응분의 몫입니다. 그 마땅히 받아야 할 그 몫을 어떻게 분배할 것이냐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이야기됩니다. 분배적 정의와 교정적 정의 얘기하는데, 분배적 정의는 어떤 사회적 이익, 이익과 부담을 얘기해요. 어, 이렇게 이제 월급, 월급을 어, 얼마만큼 음, 분배해야 되느냐, 부담, 세금, 세금을 얼마만큼 분배해야 되느냐, 이런 게 이제 재화와 관련된 것들이죠. 혹은 시험 점수, 중간고사, 기말고사, 혹은 대입의 그 점수를 얼마만큼 줄 것이냐, 뭐 이런 게 이제 분배적 정의입니다. 다음에 두 번째로 교정적 정의는 어떤 잘못된 행위를 했을 때 그에 대한 처벌이나 보상, 간단히 얘기하면 콩밥을 어떻게 먹일 거냐와 관련된 게 이제 교정적 정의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분배적 정의의 의미와 기준. 이제 기준이 교과서별로 이제 네 개 혹은 다섯 개로 나누는데 이제 자 비슷합니다. 자, 첫 번째, 절대적인 평등 입장에서 분배했을 때 장단점이 있겠죠. 개인의 욕구를 동등하게 존중해 주는 것. 누구나 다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그 똑같이 평등하게 이제 분배하기 때문에 그런 기회와 혜택이 똑같이 이제 보장이 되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어요. 원하는 그 욕구를 그대로 존중해 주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기준에 의해서 분배를 하면 개개인마다 열심히 하는 애들 그런 차이를 인정해 주지 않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욕이나 효율성이 이제 떨어지는 거죠. 열심히 하든 열심히 일하지 않든 똑같이 분배되기 때문에 누가 열심히 하겠습니까? 그런 얘기죠. 그래서 개인의 자유나 책임의식이 되게 약화가 됩니다. 예.
다음에 업적에 의한 분배. 어, 객관적 평가, 평가 및 측정이 쉽죠. 예를 들어서 열 시간 일했어요. 열 시간 일했으면 십만 원 준다. 혹은 열 개를 만들었으니까 십만 원을 준다. 그런 업적에 따라서 평가하니까 그래서 열심히 당연히 만들겠죠. 그래서 동기가 부여되고 생산성이 향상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서로 다른 종류의 업적을 평가하기 어렵다 이런 말인데, 예를 들어서 정말 열, 공부 열심히 해갖고 의사가 됐습니다. 의사가 열 시간 일한 거하고 어, 우리가 이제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거, 어, 편의점에서 알바해서 열 시간 하는 걸 똑같이 이제 그 업적을 평가하겠느냐? 만약에 똑같이 평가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의사들이 아니 내가 의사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데 이걸 똑같이 평가하면 되겠습니까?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죠. 다음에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지 않는 거죠. 어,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열 시간 일을 하더라도 열 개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아니 장애인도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이제 배려하지 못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제 업적별로 분배를 하면 그런 불평등은 사회적으로 점점점 심화가 되겠죠. 자, 다음 능력. 뭐 업적이나 능력이 비슷한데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뛰어난 능력자에 대한 적절한 보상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 경력자들을 우대하는 것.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돈을 더 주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그러한 능력들을 획득하는데 어떤 선천적인 요소, 음? 누, 누, 어느 디엔에이를 받느냐, 어떻게 이제, 예, 예, 그런 거에 따라서 어, 그 능력이 이제 좌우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다음에 그 능력을 평가하는 기준이 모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석박사, 석사나 박사 이런 자격증, 이것도 다 자격증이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을 인정을 하면 석박사가 없는 사람들도 되게 뛰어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도 그런 어, 박사 능력이 없어도 노벨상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걸 어떻게 이제, 에, 평가하냐, 이런 기준들이 되게 모호하다, 이렇게, 에, 문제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사회적 필요에 따라 분배하는 것. 어, 필요한 만큼 이렇게 분배되기 때문에, 어, 그 가장 인간들의 기본적인 존엄성이 보장이 되겠죠. 뭐 장애인이나 혹은 병 걸린 사람들이 아, 저 치료 많이 받아야 돼요 해서 그 필요한 만큼 분배되기 때문에 치료해 주는 거 아닙니까? 그 존엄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데 아주 좋은 분배 기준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하려고 하니까 모든 사람의 필요를 충족할 만큼 재화가 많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게 해결되기가 쉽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되기 때문에 사회적 약자는 좋을지언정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 일을 할 수 있는 의욕은 많이 떨어뜨리겠죠. 자, 이런 분배적 정의 네 가지 기준은 어떤 장단점이 있고 늘 논란이 돼요. 어, 그래서, 그래서 등장하는 게 이제 절차적 정의입니다. 그런 분배 기준보다 분배를 위한 어떤 절차, 절차를 잘 마련하면 그 절차를 잘 따르면, 즉 절차나 공제, 과정이 공정하면 결과의 공정성도 보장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이제 피자를 이제 분배할 때 형 동생한테 이것을 어떻게 똑같이 분배할 거냐, 절차를 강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야, 그러면 어, 형이 먼저 분배해라. 다음에 선택은 동생이 먼저 선택한다. 이런 절차를 마련한다면 형이 어, 이렇게 자기가 많이 먹고 싶어서 이렇게 예, 말도 안 되게 분배를 하면, 분배 먼저 해서 자기가 먼저 어, 선택을 하면 어, 되게 논란이 많겠지만, 아까처럼 형이 먼저 자르고 선택은 동생이 먼저 하게끔 하는 절차를 강조하면 이것은 상당히 공정하게 예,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 혹은 게임을 할 수 있어요. 게임. 혹은 도박. 혹은 축구 경기, 그런 게임들, 도박들 보면 기본적으로 어떤 절차가 있, 있겠죠. 어떤 절차를 따르기만 하면 그 게임이나 뭐 도박을 통해서 나타난 그 결과는 공정하다고 보는 거. 이런 게 이제 절차적 정의죠. 자, 절차적 정의의 대표적인 학자는 롤즈와 노직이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들은 다 하버드대 교수들이고요. 어, 전부 우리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이천이 년에 다 돌아가셨습니다. 아주 특이하죠. 서로 상당히 서로 비판하고 이제 싸우기도 했는데 공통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절차적 정의의 대표적인 사상가들이죠. 자, 롤즈는 어, 롤즈의 사상을 이제 공정으로서의 정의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이 사람의 핵심은 그거예요. 원초적 입장. 자, 아, 우리가 어떤 어, 분배 기준을 이제 마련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자, 무지의 베일을 쓴 원초적 입장을 이제 상정을 합니다. 어, 아직 여기 어떻게 보냐면 여기가 이제 원초적 입장이고요. 원초적 입장에서 어떤 분배 기준을 다 마련한 다음에 응액 하고 태어나는 거예요. 이게 사회입니다. 실제로 사회입니다. 그래서 실제 사회에서 생활하기 위해서 이 사회에서 어떤 분배 기준을 마련할 것인자를, 것인가를 이 원초적 입장에서 이렇게 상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회의를 하는 거죠. 야, 우리 응액하고 태어나면 어떤 원칙 기준을 가지고서 분배할 건지 지금, 지금 서로 협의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협의할 때 그러면 사람들 각자 나는 장애인으로 태어날지, 어, 미국 사람으로 태어날지, 흑인으로 태어날지 몰라요.
똑똑한 사람으로 태어날지 멍청한 사람으로 태어날지 모릅니다. 그런 무지의 베일 속에서 이 사람들은 어떤 기준을 마련할 것인가, 이렇게 롤즈는 상상을 해봤죠. 그래서 이 개인들은 전부 다 다른 사람의 이해관계에 무관심하고 오로지 자신의 이익을 합리적으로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상정을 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추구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될까? 롤즈는 생각했습니다. 최대 이익을 얻는 것보다, 최대 이익을 얻는 것보다, 아, 최악의 경우, 최악의 경우를 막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선택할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 예를 들어서 가장 멍청하고 어, 장애인이고 이럴 경우에 그래도 먹고 최소한 먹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분배 기준을 선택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원칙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한 원칙이 평등한 기본적 자유의 원칙. 즉 이 사회가 응액하고 태어나면 누구나 다 어, 자유를 누려야 된다 이겁니다. 뭐 정치적 자유, 언론 집회, 양심 신체 자유, 사유재산을 가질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들은 누구나 다 보장이 돼야 된다. 이게 평등해야 되고, 두 번째는 불평등해야 된다. 뭐가? 첫 번째는 최소 수혜자에게, 즉 사회적 약자에게 최대 이익이 되게끔 예, 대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불평등은 괜찮다 이런 거죠. 이것을 차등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그런 불평등을 만들 수 있는 직위나 직책이 있지 않습니까? 뭐 공무원이 된다거나 경찰이 된다거나 뭐 이럴 때는 누구든지 공정한 기회를 줘야 된다 이런 거죠. 예. 이게 이제 롤즈가 얘기하는 두 가지 큰 원칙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노직이 이제 예, 반박을 합니다. 노직의 정의로는 소유권으로서의 정의, 소유를 되게 강조합니다. 자, 노직은 어떤 재화를 취득했거나 혹은 이전하는 그 과정이 정당하면 절대적인 소유권을 지닌다고 봅니다. 다음에 취득하고 이전하는 과정에서 혹시 잘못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바로 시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노직의 정의로는 세 가지, 즉 취득의 원칙, 이전의 원칙, 교정 혹은 시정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통해서 어, 어, 분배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즉 재화의 분배는 최대한 개인의 자유에 맡겨야 함을 주장합니다. 어, 국가에 의해서 이제 재분배하는 것은 개인의 그런 권리를 침해한다. 그래서 최소 국가론을 주장합니다. 또한 세금 내는 것, 근로소득에 대한 과세는 강제노동이다. 그래서 절대 국가는 여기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게 수능에 또 많이 이제 출제되는 건데요. 노직은 자신의 정의론을 역사적이고 비정형적이라고 얘기합니다. 패턴, 패턴이 아니라는 거죠. 어, 이게 뭐냐면 롤즈의 정의론을 비판할 때 이제 썼던 말인데, 롤즈의 정의론은 되게 정형적이다라고 이제 비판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어떤 저, 분배가 어떤 결과, 어떤 결과, 어떤 패턴, 어떤 패턴이 에, 있어야 그 분배는 정의롭다라고 어, 보는 그런 정의론을 비판한다는 거죠. 그래서 롤즈의 정의론은 최소 수혜자가 여기 나오죠. 최소 수혜자가 최대 이익을 보, 보게끔 하는 그런 패턴이 만들어져야만 정의롭다고 보기 때문에 그것은 문제가 있다. 그래서 롤즈의 정의론은 정형적이다. 어떤 패턴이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자신의 정의론은 전혀 그렇지 않다. 역사적으로 그럼 재화가 취득되고 이전되고 교-, 시정되는 그런 과정을 이제 거치는 그런 소유권이 중요하다. 그래서 자신의 정의론은 비정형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이번에 꼭 출제합니다. 자, 다음 롤즈와 노직은 공통적으로 서로 싸우지만 공통적으로는 개인의 자유를 정말 중요시 여깁니다. 반면 롤즈는 차등의 원칙을 긍정하지만 노직은 부정하죠. 자, 이 롤즈와 노직의 절차적 정의 정말 중요합니다. 별표 다섯 개 할게요. 음. 자, 다음 마지막 우대 정책과 부유세 찬반 논쟁. 자, 우대 정책. 에, 이게 미국의 소수 인종을 우대하는 거나 여성 할당제나 장애인 의무 고용, 지역 균형 선발 이런 대입제도 같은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사례들인데요. 어, 사회적 약자들에게 어, 좀 더 우대를 하는 거죠. 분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찬반이 있어요. 어, 그걸 찬성하는 사람들은 과거의 차별에 대한 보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해줘야 된다. 미국의 소수 인종들이 혹은 흑인들이 혹은 어, 동양계들이 이제 차별을 받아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보상해 주는 건 당연하다. 혹은 재분배의 논리로서 사회적 자연적 운으로 발생한 사회적 약자에게 기회평등을 보장하는 것은 중요하다. 어, 자연적 운이 그런 거죠. 백인, 흑인으로 태어나는 것. 그죠? 흑인으로 태어나는 것. 이렇게 하면 혹은 여자, 여자로 태어나는 것. 그래서 차별받았다면 그런 차별받은 약자에게 기회평등을 보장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공리주의 논리로는 어, 서로 이렇게 싸우면 안 되고 사회 전체가 서로 협력하면서 잘 지내야 행복이 증진되지 않겠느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증진된다. 그래서 괜찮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어, 예를 들어서 어, 흑인들이 성적이 낮더라도 대학을 합격시켜줘. 그러면 다른 집단, 백인 집단에 대한 또 다른 차별, 역차별이라고 보는 거죠. 이거 미국에서 상당히 이제 논란이 많습니다. 다음에 이 지금 현세대, 현세대, 잘못이 없는 현세대, 그 백인에게 보상의 책임을 지는 것을 부당하는 거죠. 예전에, 예를 들면서 예전에 어, 백인들이 흑인을 이렇게 차별한 것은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보상의 책임을 지금 현세대 어, 백인들한테 줘서는 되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음에 업적주의 위배.
아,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이 좋은 애들이 대학에 합격해야 되지, 어, 단지 그 사람이 흑인이라는 이유, 이름으로 혹은 백인이라는 이름으로 어, 성적이 떨어 합격이 불합격이 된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주장하죠. 다음에 부유세 논쟁도 있습니다. 돈 있는 사람한테 돈을 이제 더 많이 이제 세금을 걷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재분배로 불평등을 해소해서 사회통합에 기여한다, 이렇게 찬성의 논거를 펼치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야, 그건 세금을, 세금을 두 번 내는 거 아니냐, 그다음에 개인의 재산권을 너무 과도하게 침해한다, 이렇게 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정말 중요한 거 많이 했어요. 사회 정의에 대해서 니부어, 사회윤리 이거 반드시 출제하고요. 다음에 분배적 정의 이제 네 가지 기준의 장단점 비교하는 거 제가 출제할 거고요. 다음 절차적 정의 이제 롤즈와 노직을 비교하는 거, 이건 진짜 어렵게 출제할 겁니다. 다음에 우대 정책에 대한 찬반 논쟁들 역시 출제합니다. 오늘 요 공부한 거 최소한 세 번 이상, 자, 세 번 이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강조했습니다. 세 번 이상 봐요. 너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